랭킹쇼 안진용입니다. 오늘 준비한 랭킹은 충격적인 은퇴 선언을 한 연예인 베스트 5입니다. 자, 연예인들의 은퇴 선언은 일반적인 직장인들의 은퇴와는 달라요. 직장인들의 은퇴를 해도 회사 나가는 거 외에는 모든 생활을 그대로 영위를 하죠. 하지만 연예인들은요, 단순히 배우면은 연기, 가수는 노래를 그만둔다는 차원을 넘어서 더 이상 대중 앞에 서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나에게 더 이상 관심도 갖지 말고 관련 보도도 하지 말아 달라는 일종의 당부이기도 하죠. 그만큼 스타의 은퇴 선언은 팬들에게 적잖은 충격을 주는데, 그래서 오늘 충격의 은퇴 선언을 한 연예인 베스트 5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위 배우 이태임입니다. 지난 2018년 이태임 씨가 각종 유명 포털 검색 사이트에서 사라졌습니다. 은퇴 선언과 동시에 프로필까지 삭제가 된 건데요. 이에 앞서서 이태임 씨는 2018년 3월 19일 개인 SNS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여러 생각과 고통 속에서 지난날 너무 힘들었다. 나는 앞으로 평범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했다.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셨던 분들 잊지 않고 살아가겠다. 감사합니다. 라고 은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태임 씨, 드라마뿐만 아니라 각종 예능에서 활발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같은 선언은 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특히 이 글이 소속사와 상의 없이 올라간 게시물이라고 알려지면서 더욱더 많은 루머들이 양산이 됐는데, 당시 소속사와 이태임 씨는 1년 정도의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이에 이태임 씨의 소속사는 며칠 후 이태임 씨와 이날 계약이 해지됐다라면서 사실상 이태임 씨의 은퇴를 공식화했습니다. 당시 이태임 씨는 임신 3개월 차였습니다. 근데 왜 이 같은 결정을 하게 됐냐를 놓고 봤을 때 결국 그 당시 은퇴 선언은 이태임 씨가 아이를 위한 결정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태임 씨의 남편이 그 시기에 불미스러운 일로 구속되는 소식이 전해졌죠. 통상적으로 연예인들이 활동을 안 할 때는 그냥 활동만 안 할 뿐 프로필은 내버려 둡니다. 은퇴를 하더라도 본인의 프로필까지 삭제하지는 않죠. 그런데 이태임 씨는 스스로 이렇게 프로필까지 삭제를 했습니다. 저도 이런 사례는 별로 보지 못했거든요. 결과적으로 완전히 자취를 감추고 싶다라는 의지의 표명으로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를 따져봤을 때 남편의 불미스러운 소식이 들렸고 이태임 씨는 이제 아이를 낳아서 길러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대로 있었으면 이태임 씨의 출산 과정, 그리고 이태임 씨의 그 후의 근황이 일거수일투족 전해졌을 것이고 계속 그 기사가 남아있고 아이가 성장했을 때 보게 된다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을 고려했을 때 이태임 씨는 본인이 은퇴를 하고 더 이상 기사의 대상이 되지 않는 것, 대중의 관심사에서 멀어지는 것이 가족을, 아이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판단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4위, 그룹 빅뱅의 멤버였던 승리입니다. 모 클럽을 둘러싼 사건으로 구설에 오른 데 이어서 불미스러운 의혹에 휩싸였던 빅뱅의 멤버 승리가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지난 2019년이었는데요. 당시 SNS를 통해 이 시점에서 연예계를 은퇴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다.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안이 너무나 커 연예계 은퇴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지난 한 달 반 동안 국민으로부터 질타받고 미움받고 지금 국내 모든 수사기관들이 저를 조사하고 있는 상황이라면서 국민 역적으로까지 몰리는 상황인데 저 하나 살자고 주변 모두에게 피해주는 일은 도저히 스스로 용납이 안 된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대법원에서 1년 6개월의 징역이 확정이 됐죠. 국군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승리는 민간교도소로 이감이 됐고요. 내년 2월에 출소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사실상 은퇴 선언을 했기 때문에 승리 씨가 다시금 TV에서 활동하는 모습은 현재로서는 보기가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 3위, 가수 패티김입니다. 패티김 하면 한국 가요계의 산 증인입니다. 자, 이 패티김 씨의 이력을 살펴보면 어린 시절부터 동네에서 노래 잘하기로 정평이 나 있었다고 하고요. 21살이었던 1959년 가수로 정식 데뷔를 합니다. 그때 미 8군 무대에서도 가장 노래를 잘하는 가수 중에 한 명이 바로 패티김이었다고 하고요. 고 박춘석 작곡가의 권유로 녹음한 초우가 국내에서 대히트를 기록하면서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게 됩니다. 이후 패티김은 55년 동안 쉼없이 활동을 했습니다. 늘 대중의 곁에 있었고 항상 최고의 가수로서 그 명맥을 유지해왔는데 지난 2012년 2월 공식적으로 은퇴 선언을 합니다. 딱 10년 전이죠. 은퇴 당시 패티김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태어나도 더 멋진, 더 훌륭한 가수 패티김으로 태어날 것이라면서 무대를 떠난다고 내가 팬들을 떠나는 것은 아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 기억 속에, 추억 속에 남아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은퇴 선언 이후 정말 패티김은 대중들 곁에서 완전히 떠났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패티김을 진짜 어떤 루트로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본인의 은퇴를 지킨 사람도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즘 근황이 가장 궁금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패티김입니다. 올해 나이 벌써 85. 하지만 자기 관리가 투철하기로 유명했거든요. 다시금 패티김이 이 나이에 무대를 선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지, 어떤 음악을 들려줄 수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저희 올댓스타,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패티김의 근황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포착이 되는 대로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충격적인 은퇴 선언 2위, 바로 방송인 강호동 씨입니다. 강호동 씨는 지난 2011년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정확히는 잠정 은퇴였죠. 당시 저도 열심히 취재를 했는데 원래 강호동 씨는 그냥 은퇴를 밝히기로 했는데 주변의 만류로 어쩔 수 없이 이 잠정이라는 타이틀이 붙게 됐다고 합니다.
당시 충격은 엄청났어요. 왜냐면 그 당시 강호동 씨는 유재석 씨와 함께 국민 MC로서 쌍두마차 체제를 구축하고 있었거든요. 그 당시 강호동 씨가 출연했던 프로그램을 살펴보면 KBS 1박 2일, MBC 무릎팍도사, SBS 강심장과 스타킹 모두 4개 프로그램이었는데 지상파 3사에서 모두 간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강호동 씨가 갑작스럽게 은퇴 선언을 했고 이 시기가 추석 연휴 전후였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관계자들은 연휴를 반납하고 대책회의를 했다는 소문이 당시 무성했습니다. 그리고 1년 4개월 후에 강호동 씨는 돌아왔는데 그때 돌아오면서 강호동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많은 시간 동안 많은 생각을 했으나 가장 올바른 길은 MC로서 방송을 통해 국민 여러분들께 더 큰 즐거움을 드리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해 조심스럽게 방송활동 복귀를 결심하게 됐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후 복귀 후에 강호동 씨는 본인이 원래 진행을 했던 이 SBS 스타킹 그리고 무릎팍도사들이 재개가 됐습니다. 하지만 반응이 예전과 같지는 않았죠. 결국 이 프로그램 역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폐지가 됐는데 그 시기에 강호동 씨 꽤 긴 슬럼프를 겪게 됩니다. 그런데 이 슬럼프가 지금 와서 볼 때는 강호동 씨에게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됐어요. 왜 전화위복이었나? 그 전까지의 강호동 씨는 힘의 MC였습니다. 강한 힘과 스태미너를 바탕으로 모두를 이끄는 스타일이었는데 그 이후에 강호동 씨는 후배들을 위해서 넉넉한 마음으로 당하는 MC로 바뀌었어요. 아는 형님을 비롯해서 대다수 프로그램에서 강호동 씨는 후배들에게 계속 집니다. 면박도 받고 오히려 이렇게 진행 스타일을 바꾸면서 더 많은 이들에게 각광을 받고 강호동 씨가 새로운 전성기를 맞는 기회를 얻게 됐죠. 자, 충격적 은퇴 선언 대망의 1위는 배우 심은하 씨입니다. 자, 심은하 씨 하면 시대의 아이콘이었죠. 드라마 마지막 승부를 통해서 청순의 대명사이자 당대를 대표하는 여배우로 거듭났습니다. 이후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 미술관역 동물원, 그리고 드라마 청춘의 덫, 명대사 기억나시죠? 당신 부셔버릴 거야.
당신 부셔버릴 거야.
그리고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앞서갔던 납량특집 드라마 M까지 이런 프로그램들을 다방면으로 섭렵을 하면서 누가 뭐래도 그 시기를 대표하는 여배우로 거듭나게 되죠. 이런 심은하 씨, 지난 2001년 평범하게 살고 싶다면서 돌연 연예계 은퇴를 선언을 했습니다. 당시 당연히 연예계는 패닉이 됐고요. 또 하나 광고계도 패닉에 빠졌습니다. 왜냐면 당시 심은하 씨는 CF 퀸이었거든요. 심은하 씨의 공백을 과연 누가 메울 것인지 광고계 역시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었죠. 그 당시 심은하 씨를 모델로 기용했던 CF 중에서 여자라서 행복해요, 굉장히 유명한 이 카피가 있었죠.
여자라서 너무 행복해요.
이 LG 디오스 은퇴 후에도 계속 모델이 되어줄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배우로서 연예인으로서 은퇴는 알겠다. 그럼 자연인 심은하로서 모델은 계속 해줘라. 이게 궤변인데 그만큼 광고주 입장에서는 절실했던 거죠. 심은하라는 사람이 빠지고 나면 여자라서 행복해요라는 이 타이틀에 맞는 그 광고 모델을 차마 구하기가 어렵다고 판단을 했던 겁니다. 그럼 그 당시에 심은하 씨는 왜 은퇴 선언을 했을까요? 결혼 때문이었을까요? 정확히 말해선 아닙니다. 은퇴 후에도 심은하 씨는 계속적으로 러브콜을 받았어요. CF에 출연을 해달라, 복귀작을 해달라 계속적으로 얘기를 들었는데 2001년 은퇴 선언 후에 심은하 씨와 결혼까지 무려 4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4년 동안 수많은 러브콜이 있었지만 이 모두를 다 물리치고 2005년 당시 자유선진단 출신 정치 지상욱 연세대 교수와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도 하지만 심은하 씨가 돌아온다는 이런 떡밥들은 끊임없이 나왔어요. 하지만 심은하 씨는 묵묵히 지상욱 씨 아내로 살면서 선거 유세에 가끔 지원을 나올 때만 얼굴을 비췄죠. 그러다 지난 2014년 기독교 선교방송인 극동방송 라디오 심은하와 차 한 잔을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연예계 복귀를 위한 수순이 아니냐라고 했는데 사실 이 프로그램은 3에서 5분 길이 정도의 칼럼 형식이었어요. 기독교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내용이어서 심은하 씨의 방송 복귀보다는 본인의 신앙심을 보여주는 그런 루트로만 활용이 됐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불과 5개월 전이죠. 지난 3월 심은하 씨가 21년 만에 복귀한다는 소식이 떴습니다. 당시 심은하 씨가 모 스튜디오에서 제작하는 차기 드라마 출연을 위해 21년 만에 컴백한다는 보도였는데 심은하 씨가 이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당시 해당 기사는 사실 무근이라면서 법적 대응도 검토하겠다고 강경한 입장을 내비쳤는데 이런 입장을 담은 짧은 입장문 마지막에는 심은하 올림이라고 썼습니다. 이는 심은하 씨 주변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나서서 나는 복귀할 생각이 없다라고 밝힌 거라고 볼 수 있죠. 심지어 해당 스튜디오의 이름은 들어본 적이 없다고도 했고요. 이 보도를 했던 해당 언론 매체는 홈페이지에서 아예 관련 기사를 삭제하면서 심은하 씨의 컴백설은 또 한 번 해프닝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 전에 숱하게 나왔던 컴백설에 대해서 심은하 씨는 직접 입장을 낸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다 조용히 있으면 묻힐 얘기들이었죠. 그런데 이번엔 이례적으로 심은하 올림이라고 하면서 직접 입장을 냈다는 거죠. 이거 자체도 의미 있게 해석하는 언론 매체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강력한 부인이 심은하 씨가 조만간 어떤 형태로든 방송계에 다시 한번 돌아올 수 있다는 컴백 임박의 증거가 아니냐라는 또 다른 분석 기사가 나오기도 했는데, 아, 심은하 씨. 저도 연예인으로는 취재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분은 2001년에 은퇴를 했고 저는 안타깝게도 2006년부터 기자 생활을 시작을 했거든요. 심은하 씨가 만약에 연예계에 복귀를 한다면 심은하 씨를 취재할 수 있는 그 영광의 기회가 저에게도 주어질 텐데 과연 심은하 씨가 어떤 행보를 걷게 될지 저희 올댓스타가 계속 추적해 보겠습니다.